Hi everyone! Now we are opening the heart of the show. Happy Halloween party!
Say hello, it's Halloween tonight. Hello, hello, it's Halloween tonight. I do, I do, yes, I do. Let's go party right now.
아름다운 축제, 재미있는 할로윈, 할로윈.
여러분 반가워요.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과 파티를 한다고 큐라한테 들었어요. 유령들의 할로윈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해요. <laughs>
<laughs> 이봐 레미, 오늘도 잘 부탁해.
그럼 드라카를 깨지 않게 조심히, 하지만 신나게 놀아볼까?
그래 볼까? 우리도 다 준비됐다고.
오늘은 특별히 인간과 유령이 함께 어울리는 해피 할로윈 파티! 우리 모두 함께 즐겨요!
야호!
아, 레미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우리 소녀가 너무 못생겼어. 아, 우리 마법요정님들 우리 소녀를 예쁘게 변신시켜주세요.
<laughs> 자, 소녀, 내가 너를 공주님으로 만들어주겠지? 기대하라고. 자, 우리 마법요정님 굉장히 어렵겠지만 좀 잘 좀 부탁해요. 자, 그리고 우리 소녀의 변신을 도와줄 우리 인간 어린이 친구들이 좀 필요한데 말이야. 우리 캔디걸들이 다가가면 그 손 꼭 잡고 천천히 나올 수 있도록 하라고. 와, 벌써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 어린 친구와 소녀의 변신이 상당히 기대가 돼.
이봐 호수, 준비됐지?
준비됐지? 자, 이번엔 우리 유령 친구들 도와줄 차례라고. 자, 아까 배웠던 춤은 기억하니?
친구들, 우리 끝났어요.
자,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외쳐보는 거야. 모두 함께 준비. 하나, 둘, 셋.
Trick or treat!
자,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Trick or treat! 어떻게 됐어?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와, 소녀 진짜 예쁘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멋지게 변한 우리 어린 친구와 소녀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신나는 할로윈 파티 모두 함께 시작해볼까? 모두 함께 Let's go!
자,